인덱스.
야, 잠깐. 소리 났어. 조용히 해봐. 자, 소리 났죠.
안녕하세요. 토깽이네 다린이랑 입니다.
다린이
오늘은 포카 포장을 할 건데요. 이게 엄마가 맨날 주말엔 늦게 자도 되는데 주말에 맨날 빨리 자라 그랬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안 자고 포카 포장을 할 겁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각은 9시 48분입니다. 지금 지금. 자, 그러면은 이따 엄마 아빠가 자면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엄마가 자는 것 같아요. 누나 빨리 나와. 아니, 포카 포장 제가 소리. 아니, 누나 포카 챙겨가지고 와야지. 빨리 와. 빨리 빨리 빨리. 자, 잠깐만, 누나 뭐 가져왔는지 좀 보자. 아니, 이건 뭐야? 포카 게임. 잠깐, 문 열어놔. 잠깐만. 아빠를 보러 갑시다. 왜? 모기 때문에. 모기 침을 맞아갖고. 어쨌든 가져왔으니까. 아니 근데 진짜 방금 진짜 심장 완전 쫄렸다. 아니 근데 약간 발로 차는데 왜 그가 아니 아니 이렇게 왜 소리 내? 아니 그 소리 내가지고 그것 때문에 깰 뻔했어. 잠 들어가지고 깬 거 아니고 만약 잠결이었으면 우리 바로 일어났다. 시간이 12시. 와, 늦었는데? 자, 아무튼 포카를 합시다.
아, 누나 뭐해 이거?
아니 미안해. 그리고 여기 슬리브. 근데 이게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은 놓을 공간이 없는데 심지어 집에 이게 있더라고요. 이거를 만들어 봤어요. 근데 또 만들고 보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치우기에는 시간이 또 오래 걸려가지고 안 치웠다라는 얘기입니다. 카드 케이스, 아니 포토카드 저거 통 두 개랑 포카를 담은 통 두 개 또 있습니다. 여기 서랍 열면은 여기 카피바라.
아이씨. 이렇게 된 포장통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대부분의 포카가 모여있는데 저기에 엄청나게 많은 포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라소베어부터 여기는 그 치이카와 카피바라까지. 자, 그리고 저한테 제일 소중한 거 있어요. 이 통을 열면 나오는 계란말이랑 삼각김밥.
진짜로 가보자. 자는데. 이제 포카 포장하자. 그래. 집에 가서. 응. 응. 이렇게 세 개.
세 개. 아, 너 하지마 그거. 하지마.
너 해야 돼.
뭐 하는 거야? 아니 뭘 짜릿해.
짜릿하잖아.
우리 들리면 죽는 거야.
근데 설마 밖에 나오진 않겠지?
자, 그래서
인덱스
카드가 이렇게.
귀요미들이고요. 제가 그게 없을 것 같거든요.
응. 뭐가?
아, 슬리브. 근데 너무 나 쾅쾅쾅 거린 거 아니야 방금?
아니 그니까 누나 왜 그래 자꾸?
세 개?
세 개밖에 없어? 왜?
아니야, 세 개만 꺼낸다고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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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조용히 해.
조용해.
일단 대충 빨리 해야 돼. 그리고 또 뭐 있죠? 포카 포장에?
그 다음에 몰라 나도.
밴드, 밴드, 밴드.
밴드를 왜 더위?
다칠 수도 있으니까.
밴드가 왜 더위야? 잠깐만, 이거 내가 쓰려고 했던 건 어쩐지 집에 없더라.
아니야.
씨.
아니야, 이거 내가 산 거야.
아니 이거 왜 가져가? 아, 이거. 여기 다친 거는 토깽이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요거 다쳤을 때 쓰려고 그랬는데.
아니잖아. 어? 응, 문 소리 안 들렸지? 방금 나만 들린 거지?
안 들려.
어? 아니, 괜찮아.
아, 못하네, 못하네.
아니야, 잘해.
이지하다.
급해가지고 그런 거야.
나 그거 하나만. 이거 어디서 왔어? 이거 두 개밖에 없어.
선물. 이렇게 다 했고요. 이것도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.
이제 이거 엄마가 이 영상 보면 이 소리 한다. 아니, 야, 너는 왜 네가 산 거 그렇게 많이 사놓고서 네가 산 거 안 쓰고 왜 친구가 준 것만 쓰냐면서.
슬리브.
아, 왜 이렇게 어렵게 해?
여기 이게 안 들어가려나? 들어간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인덱스.
야, 잠깐. 소리 났어. 조용히 해. 야, 소리 났잖아. 조용히 해. 불 켜져 있어. 불 꺼. 아! 아!
뭐해? 아니 누나 내 방에서 안 자면서 뭐 하는 거야?
아니, 지금.
아니 미친.
야, 네 핸드폰 어디 갔어?
여기 내 자리야.
너무 안 보여. 잠깐만.
여기 내 자리야.
아니, 기다려봐. 안 보여.
아니, 여기 내 자리야.
조용히 해. 야, 뭐해? 야, 빨리 누워, 너도.
아니 누나 원래 내 방에서 안 자면서 이거는 왜 어떻게 둘 다 죽자는 거야? 아니
빨리 누워. 야, 너 내 거 떨어뜨리면 안 된다. 그거 떨어뜨리는 순간.
발로 차버림.
빨리 누워.
지금 나 베개가 하나밖에 없어.
아, 괜찮아.
좀 한번 내려가서 확인해볼까?
아니, 내려가면 어떡하는데.
물 마시러 갔나봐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번에 쳐주고. 야, 나 그것 좀 빌려줘.
뭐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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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그게 뭔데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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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알잖아.
그게 뭔데? 그게 뭐야? 아니, 몰라.
아니 알잖아 누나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.
착착이 뭐야? 이름을 말해.
아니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포장할 때 하는 거.
아, 그거, 야, 이름을 말해야지.
아니 알면서
실린 게 아니야, 이름?
뭐 아무튼 그래. 아니 그만 바스락거려.
아니, 이걸 찾아야 되는데 어쩌라는 거야. 자, 잡자. 실린게.
자, 고정됐습니다.
보여줘봐.
자, 이렇게 고정 짱짱하게 됐죠? 그 다음에 이거
끝이에요?
붙인 다음에 얘도 넣어줘야지. 자, 이렇게 넣고 이거 쉴드 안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착 붙이고 top loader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잘 안 들어가잖아요? 그때 팍 쳐주면
됐나요?
좀 더 반대쪽으로 고정하면은
오.
이렇게 하고 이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연합시켜줍니다. 여기 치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붙여줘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몰라.
야!
그다음에 여기 안에 몰라 그냥 넣어.
그 케이스까지 줄 거야?
안 들어가네. 아, 그냥 간식 돈.
아, 진짜 사고를 치네. 야.
통째로 배송 갑니다. 아, 이거 누구한테 주지? 자, 이거 52,000원.
야, 근데 그럼 우리가 지금 안 들켰잖아. 그럼 우리 성공인 거야?
성공. 일단 이거 정리하고 잡시다.
오케이.